술이 보일 때까지 찍겠어.
어.
보입니다. 그림들이 보입니다. 보입니다. 보입니다.
와.
보이고 있습니다. 와, 보였다.
<laughs>
보이고 있습니다.
진짜 엄청나다.
보이고 있습니다. 보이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엄청나다. 와, 이게 진짜 진정 여자들이 먹는. <laughs> 어, 와사비도 샀네. 완전 센스.
맞아.
센스 쩔었어. 아니야. 와, 대박. 대박. 아.
들어갈 데가 없어. 야, 들어갈 데가 없어.
한번 들어갈게요. 네.
와, 올리브도 있어.
맞아.
<laughs> 너무 행복한데?
와, 진짜 짱.
짠!
아니, 이거 세 병밖에 안 먹었냐?
예!
네 병?
내, 내 것도 좀 마셔라.
행복하다.
진짜.
별게 있나, 그죠, 언니?
네, 어머니 드세요.
<laughs>